You are here, moving in our midst. I worship you. I worship you. You are here, working in this place. I worship you. I worship you. You are here, moving in our midst. I worship you. You are here, you're working. I, I worship you. Mm. That is who you are. That is who you are. He is who you are. Waymaker's who you are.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하나님은 멈추시지 않네. 하나님은 새 일 행하시네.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하나님은 멈추시지 않네. 하나님은 새
샬롬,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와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 위해 응답의 열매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요한계시록 십사 장입니다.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데 내가 들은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이 그 거문고를 타는 것 같더라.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십사만 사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또 다른 천사 곧 둘째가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모든 나라에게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다.
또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라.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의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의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았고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태그, 물건 등의 정보를 표시하기 위해서 부착하는 도구를 말합니다. 화물이나 택배 물품 등에서 처음 쓰이다가 옷이나 신발 등에도 쓰이고 있습니다. 태그에는 상품의 모든 정보를 기록합니다. 사이즈, 원단의 종류, 가격, 세탁 및 보관 방법 등 태그를 보면 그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 알 수 있습니다. 태그는 상품의 족보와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옷을 구매하고 나서 입기 전에 떼어내는데 태그를 제거하면 반품이나 환불이 불가능해집니다. 택배나 우편물에는 꼬리표 종류의 태그를 쓰지 않고 대신 바코드를 활용합니다. 요즘은 택배 회사나 우체국 같은 대형 물류센터에서는 물품 자동 분류 시스템을 활용합니다. 이 시스템은 상품에 붙여놓은 바코드를 자동 인식하여 바코드에 적힌 위치 정보에 따라 자동 분류 장치에 의해 지역별로 분류됩니다. 어떤 태그나 바코드가 붙여 있느냐에 따라 그 물건의 도착지가 결정됩니다. 물건은 스스로 자신의 방향과 목적지를 결정할 수 없습니다. 오로지 어떤 태그나 바코드가 붙여 있느냐에 따라 결정될 뿐입니다. 이제 삼 대 칠 중 재앙 중 세 번째 일곱 대접 재앙이 시작되기 전 하나님의 교회와 믿음을 지킨 성도들이 최후의 승리자로서 하나님의 성 시온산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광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십사만 사천 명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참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하나님의 역설이 있습니다. 이들의 행복은 죽음을 의미합니다. 성부 하나님이 요한에게 이렇게 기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부터 주님을 믿고 죽는 사람은 행복하다. 그러자 성령 하나님이 이렇게 응답하십니다. 그렇다. 그들은 괴로운 수고에서 벗어나 쉬게 될 것이다. 이것은 그들의 행한 일이 그들의 따라다니기 때문이다. 이것이 하늘, 주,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일곱인 심판 중 다섯째 인을 떼실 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다가 죽임을 당한 사람들이 하나님께 신원할 때 잠시 쉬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신실하고 통일성이 있습니다. 이들이 십사만 사천 명입니다. 시온산 어린 양과 함께 서 있는 자, 어린 양이 어디로 가든지 뒤따라가는 자, 믿음으로 의롭다 인정을 받게 된 자, 거짓말을 하는 사단에 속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어린 양에 속한 자, 짐승의 표를 받지 아니하고 어린 양의 이름을 받은 자들. 이런 자들에게 하나님은 십사만 사천 명이라는 태그를 붙여주셨습니다. 끝까지 인내하며 대적과 싸우면서 믿음을 지킨 성도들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하나님이 붙여주신 태그에 따라 자동으로 분류되어 하나님의 창고에 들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 적그리스도, 짐승의 표를 받은 적그리스도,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은 육육육 태그가 붙여집니다. 그래서 그들은 물류 자동 분류 시스템을 통해 포도주 틀로 분류됩니다. 거기서 발로 짓밟혀 포도송이가 터지듯 그들의 피가 말가슴까지 차고 삼백 킬로미터까지 흘러가는 처참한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끝까지 인내하며 순간의 가정뿐인 사단의 핍박에 넘어지지 말고 인내하며 믿음을 지켜나갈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태그가 붙어 있습니까? 이 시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심판의 때에도 행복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주 안에 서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삼위일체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들입니다. 모이는 예배와 흩어지는 예배 공동체입니다. 오늘은 자신의 예배 생활, 기도 생활을 뒤돌아보며 어떤 상황에서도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결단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사랑의 하나님, 살아남은 자의 기쁨, 남은 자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의의 태그를 붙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마지막에 웃는 자로 서게 하옵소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사회에서, 그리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들에서 웃을 수 있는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오늘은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예수님 때문에 참 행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음악이 마칠 때까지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행하십니다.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